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사십육 회 하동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부서별 예산안에 대한 심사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은 행정과 주민행복과 가족정책과 세개 부서 소관에 대한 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부서별 심사 시 특별회계와 기금사업, 계속비 사업, 명설이원 등이 있는 부서는 보고가 누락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장님, 의사, 우리 저 위원장님, 의사 진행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예, 신재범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십시오.
예, 우리가 예산 심의를 위해서 회의를 시작했습니다마는 집행부서 불참 관계로 잠시 정의를 요청합니다.
예, 신재범 의원님 비롯하여 십 분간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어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지방의회 예산심의는 지방자치법에 명시된 의회 심의 의결사항으로 또한 법정기한이 정해진 중차대한 사안임에도 집행기관에서 자체 행사 개최 및 참석 관계로 불참한 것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의회에서 정해진 의사 일정대로 예산 심의에 임할 것을 말씀드리며 심의 불참에 따른 예산 심의 결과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집행기관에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먼저 행정과 소관 예산안을 심시, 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강은숙 행정과장님 보고해 주, 주시기 바랍니다. 강은숙 행정과장님이 불참석하였으므로 행정과 소관 예산안 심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민행복과 소관 예산안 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최영옥 주민행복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영옥 주민행복과장님이 불참석하였으므로 주민행복과 소관 예산안 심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족정책과 소관 예산안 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강향림 가족정책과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향림 가족정책과 과장님이 불참석하였으므로 가족정책과 소관 예산안 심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계획된 부서별 예산안 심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내일은 기획예산과, 재정관리과, 문화체육과 예산에 대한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사십육 회 하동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